그 다음 거 숙제 낸 거 풀이는 내가 얘기했듯이 밴드 개별 채팅 있지? 개인 채팅? 그걸 선생님한테 문제를 찍어 보내든 해줘. 선생님 이거 풀어서 동영상이나 이런 걸 풀어서 줄 테니까. 알겠지? 개인 채팅으로 질문을 해. 그건. 자, 보자. 원래는 적분 활용이 제일 어려워. 문제 자체도 그렇고 복잡한 문제가 많은데 부정적분, 오늘 배우는 이 부정적분은 어렵지 않아. 알겠지? 내용 자체가 되게 쉬운 내용이긴 해. 왜냐하면 이게 오늘 시간 봐서 때문에 정적분까지 나갈 수도 있을 텐데 봐서 부정적분 나가고 이 부정적분이 왜 필요하냐면 정적분 때문에 필요한 거야. 알겠지? 그 내용 자체나 이런 건 크게 어렵진 않아. 부정적분 자체는. 요 부정적분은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냐면 니네가 배운 미분 있지 얘들아? 그 미분의 반대 연산. 알겠지? 반대 연산으로 이해하시면 돼. 니네 합성함수의 반대가 뭐야? 역함수지. 그거 똑같은 거야. 알겠지? 이것도 미분의 반대 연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부정적 적분이. 알겠지? 자, 이거 볼래? 요거 미분하면 얼마니? X, 2x, 2x. 얘도 2x, 얘도 2x 이렇게 되지 않아? 그지? 그 얘의 공통점은 미분하면 전부 다 뭐야? 2x지 뭐. 맞습니까? 근데요, 이거를 미분이라고 하지. 요 반대로 가는 걸 적분이라고 합니다. 하나로 정할 수 있니 없니? 없어. 해봤듯이. 이거 다 미분하면 똑같다며. 이게 적분하면 하나로 어떻게 정해? 알겠지? 정할 수가 없지. 대신에 일반적으로는 써줄 수 있지. 이거 적분하면 이런 형태를 갖는 건 알잖아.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2x라는 식을 x에 관해서 적분한다 뜻이야. 원래는 합한다는 뜻이야. 적분 자체가 원래 더하는 거야. 알겠지? 합하는 건데 그래서 왜 적분 자체가 넓이랑 연관이 많이 있단 말이야. 얘를 x에 관해서 적분을 하면 이게 썸 S자 모양이 원래. 알겠지? 적분을 하면 어떤 형태를 띠냐면 이런 형태를 띠는 거잖아. 여기서 변하는 거는 상수밖에 없지. 맞지? 이런 형태를 띈다는 거야. 얘를 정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부정형 극한인 거야. 아니, 부정적분인 거야. 정할 수가 없거든, 적분 자체를. 적분 자체를 정하는 걸 정적분이라고 불러. 이해가? 알겠지? 니네가 해가 무수히 많으면 뭐라고 불러? 부정. 그거 똑같은 개념이야. 알겠지? 무수히 많어. 얘를 적분한 식 무수히 많단 말이야. 그치? 왜 상수를 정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쓴다고. 알겠지? 요거 뭐 integral이라고 부르고 요거를 적분 상수라고 부르지. 요 적분 상수에 대해서는 이거 꼭 쓰셔야 돼. 이거 안 쓰면 틀리고. 여기 일단 선생님 설명을 할게. 적분상수는. 자, 먼저 요게 기본적인 개념. 요거 하고 선생님이 중요 설명할게. 성질. 자, 이거 보자. 부정적분하고 미분의 관계인데 정적분 할 때도 똑같아. 내용 자체는 알겠지? 그래서 잘 봐. 얘를 미분을 하면 small fx가 된다고 가정을 하자. 알겠지? 그럼 반대지. 얘를 적분하면 뭐가 나와야 돼? 이거 large fx가 나와야 돼. 똑같은 개념이잖아. 알겠지? 그래서 이 fx를 요 small fx의 부정적분이라고 얘기를 해. 근데 여기 이제 c가 붙겠지, 이런 거. 이해갑니까? 알겠지? 자, 보자. 얘를 요놈 있지, 요놈. 미분을 한대. 그럼 뭐가 돼, 이게? 그럼 f prime x지 뭘. 맞아? 그럼 저 f prime x를 적분하면 뭐가 되니? 그렇지, fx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는데 뭐가 생겨? 이게 생기겠지, 이게. 적분했잖아. 그럼 적분상수 c가 있겠지. 뭔지 모르겠지만. 맞지? 얘 볼래? 얘를 적분을 해. 요 놈을. 요거 적분하면 뭐가 돼?
아직
large fx라 그랬지. 그럼 얘 미분하면 뭐가 된다 그랬어? Small fx. 이게 위에 거와 아래 거의 차이지. 알겠지? 미분과 적분을 동시에 하면 이 함수식은 빠져나옵니다. 알겠지? 미분과 적분을 동시에 순서 상관없이, 알겠지? 미분을 하고 적분을 하나, 적분을 하고 미분을 하나, 이 함수식은 빠져나오게 돼 있다고 똑같이. 단 차이는 뭐야? 얘는 미분을 하고 적분을 한 거고 얘는 적분을 하고 그 다음 미분을 한 거지. 그지? 미분을 마지막에 했기 때문에 적분상수 붙어 안 붙어? 안 붙어? 여기는 있겠지? 어휴, 여기 안 썼다 이거 얘들아. 맞아? 이거 미분한 거잖아. 그럼 얘는 small fx, 이거는 어차피 미분하면 0 될 거니까 없어진단 말이야. 맞지? 근데 얘는 적분을 마지막에 했잖아. 그래서 적분상수 C가 존재하는 거지. 아니야? 이 함수식이 빠져나오는 건 똑같아. 이해갑니까? 똑같은데 적분을 마지막에 하면 적분상수 C가 생기는 거고 미분을 마지막에 하면 적분상수 C가 안 생기는 거야. 차이는 그거야. 이해하시죠? 자, 이거 봐.
붙어있지? 이것도 붙어있잖아. 이거 그대로 빠져나온다고. 알겠지? 얘도 빠져나오고 얘도 빠져나와. 근데 차이는 뭐라 그랬어? 요건 적분이 마지막이니까 뭐가 붙어? C가 붙는 거고 얘는 안 붙는 거고 그 차이라고. 이해갑니까? 알겠지? 자, 그 다음 선생님 나중에 심화는 한 번에 할게. 지금 이제 기본 실력 단계까지만 할게. 알겠지? 적분도 심화 되게 어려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명심하실 거. 시험 문제에 이런 게 나와. 뭐 이런 식으로. 알겠지? 얘를 적분을 했을 때 이게 이 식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거 뭐 이용해? 적분이 있으니까 미분 이용하면 편하다고. 왜? 미분을 하면 뭐가 돼? 여기에 빠져나오거든. 이해가지? 그럼 이거 미분한 식이고. 만약에 미분한 식이 있으면 뭘 이용해 그럼? 적분을 하는 거야. 알겠지? 미분한 식이 있으면 양변을 적분을 해버리라고. 그럼 계산이 편하니까. 이해가지? 그래서 미분이 있으면 적분 이용하면 되고 적분이 있으면 미분 이용하시면 되고. 이해하시죠? 알겠지? 자, 그 다음 요거. 요 C가 또 중요하지요? 이거 봐봐. 미분하고 적분했네. 그럼 어떻게 된다 그랬어? 요 식은 그대로 빠져나온다 그랬지. 대신에 적분을 마지막에 했으니까 뭐가 생겨? C가 생기지. 잘 들어? 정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이거 무수히 많은 답이잖아 원래. 그치? 그럼 얘 상수네? 그럼 얘도 상수네? 그치? 그러면 나중에 되면 계산이 복잡해질 때가 있어. 그래서 이렇게 안 쓰고 그냥 뭉퉁그려서 C라고 써도 아무 상관이 없어. 이해가? 왜? 아, 얘가 만약에 3이어봐. 그럼 얘는 뭐가 돼? 4가 되겠지. 어쨌든 상수가 된다고. 알겠지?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그냥 뭉퉁그려서 상수 C라고 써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이해갑니까? 자, 이런 거 봐. 이거. 얘 적분하면 fx지? 그리고 적분상수 생기겠지. 그지? 그 다음 얘 적분합니다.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붙겠지. 이렇게 안 써도 된다고. 알겠지? 그냥 뭐라고 써도 돼. 이렇게 쓰고 묶어서 그냥 C라고 쓰셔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이해가? 어차피 상수잖아. 그지? 적분 상수니까 그냥 상수 자체니까 이거 묶어서 하나의 상수로 봐도 무방하다고 그냥. 이해 갑니까? 알겠지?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부정형 상수. 이해 가죠? 거기에 이 프린트 보시면 되고 굳이 안 적어도 돼. 알겠지? 자, 다음 거 봅시다. 뭐가 있냐면 이제 적분 변수. 니네 미분 변수 할 때도 중요했었지? 요 적분 변수도 중요합니다. 미분할 때 잠깐 생각해 볼래? 이거에 대해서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미분할 때 얘들아, 예를 들어 이렇게 있다고 쳐볼까? 여기서 변수는 R하고 H잖아, 그지? 근데 이거를 뭐야? T에 관해서 미분할 수도 있다 그랬지? 근데 T에 관해서 미분할 수 있는 전제 조건은 뭐냐면 얘건 얘건 T에 관해서 표현할 수 있다는 전제 하에서 우리가 미분한 거야. 맞습니까? 그지? 근데 뭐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이렇게 있까 이렇게? 이거 T에 관해서 미분할 수 없다고 치자 얘들아. 그럼 얘 뭐가 되는 거야? T에 관해서 미분할 수 없으면 쟤는 뭐가 돼?
0,
상수야 그냥. 상수. 알겠지? 미지수가 아니야. 변수가 아니야 이건. 알겠지? 상수 취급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적분도 똑같아. 그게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x에 관해서 적분해볼래? 그럼 변수가 x가 되는 거잖아. 변수가 x니까 요 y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3,
상수. 알겠지? 그럼 요 x제곱.
3,
미안 미안. 그럼 공식을 먼저 하자. 알겠지? 공식을. 공식 딱 두 개야. 알겠지? 적분 공식 딱 두 개입니다. 그 두 개만 외우시면 돼. 근데 그 적분 공식은 미분하고 연관이 있어. 미분을 잘 생각하시면 돼. 알겠지? 적분은 공식 딱 두 개야. 두 개. 알겠지? 이거 적분하래. 그럼 어떠한 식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반대로 생각해봐. 얘 적분하면 이게 된다며. 그럼 얘를 반대로 요 놈을 뭐하면 얘가 나와? 그치, 미분하면 나오겠지. 얘를 미분하면 이게 나와야 돼. 그리고 적분 상수 C가 있을 거고. 맞습니까? Xn제곱을 적분한 거 그냥 공식 외워버리면 돼. 그치? 니네가 미분할 때 요거 차수에서 요거 내리고 1 빼지. 그럼 여기 X에 몇 제곱 있어야 돼?
N 플러스
이렇게 있어야지. 그래야 n제곱 나오겠지. 그리고 얘가 내려가면서 약분돼서 없어져야지. 그럼 이 앞에 뭐가 있어야 돼?
N 플러스
그렇지, 이게 있으면 돼. 이거분의 1. 그럼 얘가 내려가면서 약분하고 1 빼면 얘랑 맞잖아. 맞습니까? 이게 외우면 돼 그냥.
이거 얼마게? 되게 쉬워. 여기다 1 더해. 그거 역수. 그다음 여기다 1 더해. 그래서 뭐 붙이면 돼? 10. 아? 맞아? 덥냐? 나도 이렇게 덥냐? 그지? 이거 두 개야. 딱 두 개. 오늘 외워. 알겠지? 물론 뭐 외운 사람 많겠지만. 얘는 니네 이거 잘 봐. 이거 볼까? 얼마게?
10 곱하기 2x 플러스 1
이거 내려. 10 2x-1에 9제곱하고 내가 뭐라 그랬어?
9제곱 곱하기 2.
안에 거
얘 미분한 거 한 번 더 곱하라 그랬지. 됐어? 지금 저 식 구조는 뭐냐면 얘만 남긴 거야. 이 넘겨야 돼 이렇게. 원래. 알겠지? 그럼 봐. 이거는 이해 갈 거 아니야? Ax 플러스 b의 몇 제곱 돼야 돼?
n 플러스
n 플러스 1제곱이고 이거 내려가서 없앨 거니까 n 플러스 1분의 1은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이걸 안단 말이야. 이게 fx의 n제곱을 미분을 하면 n fx의 n-1제곱에 얘 미분한 거 한 번 더 곱하잖아 원래. 맞습니까? 그럼 봐. 얘 미분해봐. 내려가서 없앴지? 그 다음에 여기서 1 뺐으니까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얘 미분한 거 한 번 더 곱한다고. 그래서 원래 뭐 곱하게 돼 있어? A를 곱하게 돼 있지. 근데 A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서 그거를 역수취해서 없애줘야 된다고. 됐습니까? 알겠지? 이거 외우셔야 돼 이거. 잘 봐. 2x-1에 10제곱 있다고 칩시다. 적분하래. 그럼 어떻게?
11.
11분의 2x-1에 11제곱에 뭐 곱해준다고? 요거 미분한 거에 역수. 됐습니까? 알겠지? 저거 까먹으면 안 돼. 저게 이제 기본 공식. 그 다음에 요걸 토대로 해서 이제 적분 변수. 요거까지만 하고 좀 쉴게. 알겠지? 좀만 참어. 중간에 조금 조금씩 쉬자. 아까 얘기한 거 이어서 이 공식을 토대로 이제 풀어야 돼서 자, 보자. 얘 x에 관해서 적분해봐. 그럼 x를 제외한 나머지 문자는 뭐인 거야? 상수인 거야, 그지? 그래서 얘는 요거 적분하면 얼마야?
3분의
3분의 1에 x 세제곱.
Y
요거 상수 취급하라 그랬어? 상수야, 그냥 상수. 적분하면
1
그냥 x 하나 곱하면 돼. 알겠지? 그 다음 뭐 붙이면 돼? C. 됐어? 자, 이거 y에 관해서 적분해볼래? 그럼 x가 뭐가 되는 거야?
5
상수 취급. 그지? 그럼 얘는 3분의 1 y 세제곱에 c. 됐니? 얘를요 t에 관해서 적분해봐. 그럼 x, y 둘 다 뭐가 되는 거야?
3
상수야, 상수. 그래서 그냥 요렇게 되는 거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가? 알겠지? 그래서 적분 변수에 따라서 많이 바뀌니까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할 수 있지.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자, 이거 봅시다. 곱과 나눗셈 적분 명심하실 거. 곱과 이거 덧셈 빼기셈이잖아, 그지? 곱과 나눗셈은 얘들아 공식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알겠지? 단순해. 곱은 전개하면 돼. 알겠지? 그 다음에 나눗셈은 약분하면 돼. 어차피 지금 니네가 배우는 게 다항함수란 말이야. 알겠지? 다 되게 돼 있어 무조건. 알겠지? 네, 잠깐 보여줄게. 이거 적분하래. 그럼 그냥 뭐 하면 돼? 전개해. 이거 적분할 수 있잖아. 알겠지? 자, 근데 요거 잠깐 볼래? 이거. 이걸로 할까? 이거 적분하래. 전개할 거야? 하기 싫잖아, 그지? 이런 경우는 그냥 식 변형이라고 생각하면 돼. 식만 살짝 바꾸면 돼. 살짝. 그치? 얘를 뭐 이걸 바꿀 수는 없잖아. 얘를 이걸로 바꿔.
그리고 식 이렇게 맞춰주면 되잖아. 그래서 곱해서 전개합니다. 알겠지? 잘 봐. 전개하면 뭐가 되냐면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지? 나 이거 오, 11제곱이지? 됐어? 이거 구할 수 있잖아. 배웠잖아 각각. 이거. 알겠지? 니네 왜 미분 덧셈 뺄셈 분배되지? 적분도 똑같아. 이거 각각 분배해서 적분하면 돼. 알겠지? 가능하다는 뜻이야. 그 다음에 나눗셈은요. 나눗셈은 뭐 아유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약분하라고 그냥 이렇게. 그리고 나서 적분하면 된다고 그냥. 어차피 다항식 나올 거니까. 이해하시겠습니까? 알겠지? 그 다음에 좀 쉬었다 할까? 좀 쉬어.